1년 넘게 방치된 버스들이 관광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After one year open first time.
가이드는 코로나 이전의 기억을 되살려봅니다.
So I'll say something about Israel.
Okay.
Ladies and gentlemen, I'm Rodney Gila. I'm your tour guide in Israel and the Holy Land.
Like that.
성지 순례를 원하는 관광객들이 반드시 들리는 장소, 바로 성모교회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했다는 곳이죠.
그리고 이제 기독교에서는 최고의 성지죠. 무덤교회입니다.
돔 모양의 지붕에서 빛이 내려와 더욱 성스러운 분위기를 보여주는 교회.
이것이 이제 2000년 전 예수님의 안치됐던 석관입니다. 지금 이제 부활하셨기 때문에 빈 무덤, 예수님의 빈 무덤이라고 하는 바로 그 현장이죠.
캐도릭과 그리스 정교를 비롯한 기독교 종파들의 성지입니다. 때문에 기원 후 33년 예수님이 이곳에서 돌아가신 이래 수많은 전 세계 기독교인들이 찾고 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가 창궐한 지난해 3월 성모교회 역시 61일간 문을 닫았습니다. 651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이었죠. 폐쇄가 풀리고 나서도 한동안은 제한적으로 운영돼야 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무덤길 들어오자마자 이제 이 돌판에 예수님을 눕혀놓고 이 장례 준비를 했던 곳이죠.
기름 부음의 돌, 성유 바위라고 불리는 곳이죠. 십자가에서 죽음을 맞이한 예수님이 몸을 누이고 성유를 발랐다는 곳입니다. 때문에 이곳을 찾는 신도들의 대부분은 기름을 바르고 키스를 하며 기도를 합니다.
코로나 터지고 나서는 사람이 이제 만지거나 이렇게 키스를 하면 여기에 또 혹시 또 감염되니까 일체 금지시켰죠. 이제는 뭐 마스크까지 벗으니까 이제 자유롭게 이렇게 기도할 수 있죠.
마스크는 물론 만지고 키스하며 기도하는 것에도 제한이 없습니다.
ישראלים. אתם לא פוחדים קורונה?
אנחנו מחוסנים.
바로, 예.
עשינו חיסון.
All of you, you can go abroad.
지난 4월 실내 노마스크를 세계 최초로 선언하며 이스라엘이 함께 내놓은 정책이 있습니다.
바로 지난달 23일부터 백신 접종자에 한해 단체 관광객의 입국을 허용한 겁니다. 이에 따라 미국, 영국, 그리스에서 관광객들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Supposed to be here in April. We're glad it opened up. Thanks for working so hard to be so safe for us, and we're very grateful to be here.
추가 확산만 없다면 7월에는 백신을 맞은 사람이면 누구나 이스라엘을 방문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이 이토록 서둘러 문을 여는 이유는 뭘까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이스라엘이 관광산업이 차지하는 비중이 크다고 들었습니다.
예, 상당히 관광 산업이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크죠. 왜냐하면 유대 기독교인, 세계 기독교인의 성지가 바로 이스라엘에 있습니다.
예.
관광 수입이 엄청나고요.
빨리 백신을 맞게 해서 좀 이렇게 이제 관광산업을 활성화시켜야 되겠다.
예, 예.
이런,
네, 네, 그렇죠. 빨리 시장을 오픈해서 유럽이나 미국 사람의 그린 패스를 가진 관광객들은 이스라엘을 들어올 수 있도록 관광객들을 유치하려고 했었죠.
예.
예.
지금 뭐 예를 들면 갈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
예. 예, 예, 예. 예. 그 백신만 맞으시면, 백신을 맞았다는 증거가 있으면, 예, 예.
내가 지금 가면 증거가 있으면은 예. 흔히 관광산업을 굴뚝 없는 공장이라고 합니다. 관광객 한 명의 방문은 텔레비전 16대를 판 것과 같은 효과를 갖죠. 먹고 사고 자는 모든 행위들이 엄청난 이득을 주기 때문입니다. 다시 관광부 장관과의 인터뷰.
Policies. They created during the pandemic a green, a COVID-free area for domestic tourists in order to give oxygen to the city of Eilat.
이스라엘 최남단인 에일랏, 한 해 250만 명이 찾는 홍해 연안의 휴양도시입니다. 거주민의 80%가 관광업에 종사하는 곳이죠. 코로나의 직격탄을 맞고 실업률이 70%까지 치솟았습니다. 바로 이곳을 이스라엘 정부는 코로나 당시 녹색 섬으로 지정해 부분적으로 국내 관광을 허용했습니다. 그리고
We gave a budget, and in and out of these cities were able to come in only people with PCR tests, and that is how we allowed Israelis to have vacations and to give work to tens of thousands of Israelis during the pandemic, and to the Dead Sea, which consisted of over 70% of the domestic touristic cities in Israel.
관광 활성화 정책으로 가장 먼저 경기가 살아난 곳이 있습니다. 바로 사해죠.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오가실 때 가셨던 길이에요.
예루살렘에서 동쪽으로 30km 떨어진 곳에 위치해 동쪽 바다로도 불리는 사해. 깊은 협곡과 둥근 언덕, 사막 깊은 곳에 감춰진 고대 역사 유적들 지나 적과 꿀이 흐른다는 종려나무 숲까지 보고 나면 지구에서 가장 낮은 곳, 해수면보다 400m나 낮은 사해에 도착합니다.
일단 사해는 이스라엘에서 최대의 휴양 장소죠.
예.
살아난 거죠.
어떤 곳이구나.
지나가다가 뭐 2시간 사해 온천하고 가는, 차에 수영하고 가는 건데,
예. 어,
다시 살아나는 관광지 사해. 이 호수는 이스라엘과 요르단 사이에 위치한 관광 명소죠. 염분 함유량이 보통 해수의 10배에 달합니다. 생물이 살 수 없는 바다이기에 사해라는 지명이 붙었습니다.
코로나 때는 모임 있는 대부분의 장소들을 이제 금지시켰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거를 두고 사람이 없었죠.
음.
사해는 지난해 녹색 관광지로 지정됐죠. 코로나 음성 판정을 받은 사람은 누구나 관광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사람이 또 없어요.
그럼에도 많은 사람들이 모이진 않았습니다. 지금과는 비교도 되지 않죠. 휴일을 맞아 많은 사람들이 사해를 찾습니다. 이곳만에서만 경험할 수 있는 마법 같은 체험. 해변에 모래가 아닌 소금 덩어리가 밟히고 바위 위 소금 결정체는 크리스탈처럼 빛납니다. 관광객뿐만 아니라 현지인들도 자주 찾는 명소입니다.
You come often? How long this time?
Wow, years.
<gasps> Because of the corona.
Yeah.
Very good. Very good. We don't need mask. We have vaccine here.
הנה, יש חיסונים. כיף מרגיש.
Yeah.
늘어난 사람들만큼이나 관광 수입이 늘어나는 것은 당연하죠. 한발 앞서 세계의 문을 연 이스라엘.
오! 뜬다, 뜬다.
경제적 효과를 톡톡히 본 겁니다. 이번엔 이스라엘 경제부 장관을 만납니다. 백신으로 인한 경제회복 효과를 듣기 위해서입니다.
ולכן גם אם החיסונים עולים הרבה כסף, כן? אין בכלל מה להשוות בהשקעה בחיסונים לעומת היתרון הכלכלי של החיסונים. אין מה להשוות בכלל. לכן גם אם אנחנו קונים חיסונים ב2 מיליארד, ב3 מיליארד, אין בכלל מה להשוות. עכשיו,
한 명분의 백신을 30달러에 샀다고 알려진 이스라엘. 미국은 15달러, 유럽은 20달러에 샀는데 웃돈을 주고 산 거죠. 만약 30달러를 주고 3천만 분의 백신을 확보했다면 우리 돈으로 약 1조 원이 들어간 겁니다. 경제부 장관은 이것 이상의 이득을 얻었다고 말하죠.
קרוב ל-200 מיליארד שקל בכל תקופת השנה הזאת של הקורונה, בסיוע לעסקים.
세 차례의 락다운, 봉쇄 정책으로 경제는 마비됐습니다. 모든 가게는 문을 닫았고 직장인들은 출근하지 못한 채 휴직 상태로 들어갔습니다.
Tour guides didn't work. I am not working more than a year, and it's not only me. And we are at least lucky that the government supports us and gives us something to breathe. If not, we could be dead.
정부는 수익이 25% 이상 떨어진 사업장에게 보조금을 주었습니다.
So most of the staff went home on a paid leave by the government. We are very happy that the Israeli government supported the employees, so they still get some pay.
실직자에겐 연봉의 70%를 지급했습니다. 또한
כל שבוע סגר עלה למדינת ישראל בערך 6 מיליארד שקל. הייתה ירידה בשנת הקורונה בין 2020 ל-2019 בערך של 10%, שזה בערך 140 מיליארד. כן? אוקיי?
경제적 손실이 어마어마했던 겁니다. 그런데
ההתאוששות עכשיו, אנחנו רואים שהמשק שלנו חזר כמעט לפעילות מלאה, כן? יש לנו כבר ברבעון הראשון של 21, ב-3 חודשים האחרונים, עלייה של 6.3%, 6.3, 6%.
של?
웃돈을 얹어 구입한 1조 원의 백신, 작년에 마이너스였던 손실이 올해 30조 원 이익으로 바뀌었습니다. 극적이죠.